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한 번쯤은 내가 가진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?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은퇴 후 삶은 여유롭고 평화로워야 하지만 재산 관리에서 실수가 생기면 오히려 불안과 스트레스를 키울 수 있죠. 그래서 오늘은 노후의 재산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실질적인 5가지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해요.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분산 투자입니다. 한 곳에 모든 재산을 몰아넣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. 주식, 부동산, 예금 등 여러 자산군에 분산해서 투자하면 위험도를 낮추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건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. 두 번째는 보험과 같은 안정적인 금융상품을 활용하는 겁니다. 생명보험, 건강보험 혹은 연금보험 같은 상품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세 번째로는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거예요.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 하면 실수하기 쉬워요. 금융 전문가나 재정 컨설턴트와 정기적으로 상담하면서 나에게 맞는 플랜을 세워보세요. 객관적으로 정보를 제공받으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불필요한 소비와 빚을 피하는 겁니다. 노후에는 소득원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계획 없이 소비를 하면 자산에 부담이 생길 수 있죠. 또한 내지 못할 빚은 결국 노후의 평온함을 망칠 수 있으니 최대한 경계해야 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상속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. 사실 상속에 대해 생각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미리 준비해두면 앞으로의 법적 분쟁이나 예기치 못한 상황을 예방할 수 있어요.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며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말한 걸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분산 투자로 위험 줄이기. 둘째, 보험 활용으로 안정성 확보. 셋째, 전문가와 상담하며 체계적인 관리. 넷째, 불필요한 소비와 빚 피하기. 다섯째, 상속 계획 미리 세우기. 이 5가지를 염두에 두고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노후의 재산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거예요. 노후는 이미 충분히 고민이 많은 시기니까 이러한 전략을 통해 재산 걱정을 덜고 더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